지난 몇 년간 스마트폰 시장은 침체되어 있었습니다. 그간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얇은 베젤의 디스플레이와 고성능 카메라에 대한 치열한 경쟁을 진행했지만 소비자들 입장에서 크게 혁신적으로 느껴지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던 2019년 5G의 등장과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 화웨이의 메이트 X 같은 폴더블폰의 등장은 그간의 스마트폰에서 지루함을 느끼던 소비자들에게 신선함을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2019년이 폴더블폰의 태동을 알린 해였다면 2020년은 본격적으로 폴더블폰이 보급될 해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2020년은 5G 상용화의 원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에릭슨의 보고에 따르면 5G 단말기는 2019년 1,300만 대에서 2020년 1억 6천만 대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중국과 일본이 본격적으로 5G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올해는 전 세계적으로 어느 해보다 스마트폰 경쟁이 치열해질 한 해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은 벌써부터 폴더블폰 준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와 화웨이의 메이트 X, 모토로라의 레이저 등 다양한 폴더블폰이 시장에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2020년 2월에 조개껍질 모양인 clamshell 디자인의 폴더블폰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2월 11일 또는 2월 18일에 언팩 행사를 열고 갤럭시 S11, 갤럭시 버즈 신제품과 clamshell 디자인의 새로운 폴더블폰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비슷한 모양의 모토로라 폴더블폰이 2020년 1월에 미국에서 출시되며 화웨이도 메이트 X에 이은 차기 폴더블폰인 메이트 XS를 2020년 2월에 MWC 2020에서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가격 경쟁력에서 이미 승부가 갈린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두번째 폴더블폰은 100만원대로 가격이 책정되었습니다. 출고가 239만 8천원인 갤럭시 폴드보다 가격 진입 장벽을 확 낮춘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본격적인 폴더블폰 대중화에 한 걸음 더 다가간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화웨이의 두번째 폴더블폰인 메이트 XS는 기존의 메이트 X에서 디자인 개선 및 디스플레이 내구성 강화, AP 성능 강화가 된 제품입니다. 즉 새로운 제품이 아닌 기존 제품의 완성도를 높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가격은 기존 제품보다 더 비쌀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메이트 X의 가격이 한화 283만원인 수준을 감안했을 때 메이트 XS의 가격은 이와 비슷하거나 더 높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300만원이 넘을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갤럭시 폴드2와 메이트 X의 가격 차이는 2배가 가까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화웨이 메이트 X는 유튜브, 구글맵, 지메일 등의 구글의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보다 2배 더 비싼 가격의 제품을 내놓는다면 경쟁력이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격의 차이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얼마 전 공개된 메이트 X의 수리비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메이트 X의 수리비는 디스플레이만 118만원, 메인보드는 60만원에 이릅니다. 휴대폰은 대부분 디스플레이와 그 주변 부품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메이트 X의 경우 자칫 고장 한번 나면 갤럭시 폴드를 한 대 새로 사는 게 나을 정도로 보입니다. 메이트 XS도 메이트 X를 베이스로 하여 강화된 모델이기 때문에 수리비는 비슷하거나 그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를 의식해서인지 혁신적인 휴대폰 수리비 정책을 새로 내놓았습니다. 바로 단품 수리 서비스입니다. 그간 출시된 스마트폰들은 얇고 가볍게 만들기 위해 일체형에 가깝게 부품들을 붙여서 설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디스플레이가 파손되었을 경우 디스플레이와 화면을 감싼 테두리, 배터리 등등 주변 부품까지 통째로 수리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지난 10월부터 화면만 떼어내 교체해주는 단품 수리 서비스를 추가했습니다. 이를 통해 갤럭시 폴드의 경우 디스플레이 수리비가 기존 64만원에서 41만원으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에서 최근 출시하는 기종들은 아예 개발 단계부터 부품 분해와 재조립이 가능하게 설계하여 단품 수리가 용이하도록 설계를 변경하였습니다. 이는 갤럭시 폴드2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었습니다. 화웨이 제품에 비해 절반 정도의 출고가, 게다가 절반 이하의 수리비라면 가격 경쟁에서 삼성전자의 폴더블폰이 분명 확실한 우위를 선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0년 초부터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폴더블폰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디자인뿐만 아니라 가격 혁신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장착한 삼성전자의 두번째 폴더블폰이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공개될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잡다한 이슈와 지식들을 재미있고 정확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